여러분, 올해 초부터 매년 에이원씩 영구적으로 받는 연금이 있다고 해봐요. 그럼 이 연금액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? 매년 에이원씩 영구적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올해도 에이원, 내년도 에이원, 내, 내후년에도 에이원, 뭐 백 년 후에도 에이원, 뭐 천오백삼십사 년 후에도 에이원을 받을 테니까 그것들을 무수히 그 영원히 받을 그 에이원들을 다 더하면은 그 연금의 바-, 가치는 무한대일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건 연금의 현재 가치, 연금의 현가라고 해가지고 등비급수합, 예, 뭐 일종의 활용인데 뭐 지금은 교과과정에서 배우는 내용은 아니죠. 옛날엔 배웠던 것 같아요. 제 어렴풋한 기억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옛날엔 배웠던 것 같은데. 매년 물가 상승률을 R이라고 하면은 뭐 다, 뭐 연이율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연이율이 R이라는 거는 지금 뭐냐면요, 올해 받는 에이원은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에이원과 가치가 같지 않습니다. 올해 에이원을 받아서 이걸 은행에 일 년 동안 넣어놨으면은 올해 받은 에이원은 일 년 뒤에는 A 곱하기 일 플러스 알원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. 지금 에이원과 이, 내년 에이원, 뭐 백 년 후에 에이원, 천 년 후에 에이원이 가치가 같지 않아요. 여러분 뭐 물가 상승만 생각해봐도 뭐 금방 체감하실 수 있잖아요. 저 어렸을 때 소설책 한 권 보통 한 사, 한 사천 원, 오천 원 했습니다. 요즘은 보통 한, 싼 게 한 만 육천 원이고 비싸면 이만 원 넘어가거든요. 뭐 당연히 지금 그때 책 한 권 살 수 있었던 사천 원이랑 지금 사천 원이랑은 가치가, 가치가 같지 않겠죠. 다른 식으로 생각하면요, 내년에 받을 에이원은요 지금 가치로 생각하면 일 플러스 R분의 에이원이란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이 돈이 있어야 일 년 후가 되면 얘랑 얘가 될 테니까. 똑같은 에이원이라고 해서 다 가치가 같은 게 아니고 시간에 따라 다르다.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 가치를 비교하고 싶으면 시간순을 맞춰놓고 비교해야 돼요. 영구적으로 일 년에 에이원씩 받는 연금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를 생각하려면은 만약에 그 영구적으로 받는 에이원 대신에 지금 일시불로 지금 당장 얼마 뭐 대문자 에이원을 지급받는다고 하면 얼마를 받아야 그게 가치가 맞겠는가. 이, 이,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지금 지급받을 에이원은 A를 영원히 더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그럼 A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? 지금 시점에서 이 에이원과 일 년마다 받는 이 에이원들을 다 지금 시점의 가치로 환산한 값이, 값의 합이 똑같아져야 돼요. 지금 받는 에이원은 지금 시점이니까 당연히 가치가 에이원이죠. 근데 내년에 받을 에이원은 지금 시점에서 생각하면 가치가 일 플러스 R분의 에이원밖에 안 돼요. 내후년에 받을 에이원은 지금 시점에서 생각하면 일 플러스 R의 제곱분의 에이원밖에 안 되고, 삼 년 뒤에 받을 에이원은 지금 시점에서 생각하면 일 플러스 R의 세제곱분의 에이원밖에 가치가 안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이걸 무한히 더해나가면 되는데 지금 R이 양수기 때문에 이 얘는 지금 첫째 항 A, 뭐 공비가 일 플러스 R분의 일인 등비급수에 합이 되고 무한대가 아니죠. 작아집니다. 이건 수렴하는 등비급수죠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뭐 첫째 항, 이거 뭐 등비급수 합공식을 좀 적용을 해서 계산을 뭐 상당히 뭐 큰 금액이긴 한데, 그래서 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다 그러면은 R에다 영 점 영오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매년 에이원씩 영구히 지급받는 연금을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, 그러니까 지금 일시불로 그 돈을 다 받는다면 그때 이, 이 값은 이십일이 되잖아요. 곱하기 에이원, 뭐 명목상으로는 이십일 년치 돈밖에 안 받으니까 영구 지급받는 것보다 엄청나게 손해인 것 같지만 사실은 뭐 그렇지 않다, 뭐 그런 겁니다.